<clears throat> 오늘은 도현이 머리 자르러 왔거든요. 그린아트 헤어라고 해서 여기 경남 아파트 범내골이죠. 범내골. 여기 부산에 있는 범내골이라는 곳입니다. 부산 패션 피즈센터가 여기, 원래 여기 보링극장이 있었는데 예전에요. 지금 이제 그린아트 헤어 여기 이 층에 가고 있습니다. 저는 커피를 한 잔 샀고요. 컴포즈 커피에서는 항상 카페라떼만 마시거든요. <clears throat> 어, 네, 그린아트 헤어 여기가 잘해서 여기로 왔습니다. 어우, 손님 많다. 어우, <laughs> 네. 아, 라떼. 라떼, 라떼, 아라떼. 도현이 이제 머리 자르고 있네. 보자. 이렇게 하면 나오구나.
뒤에도 조금 자르는 거죠.
이 길이는 많이 안 자를 거예요.
네.
음. 아니, 잘라달라면 잘라버려요.
네, 조금만 잘라, 조금 잘라주세요.
아니, 보자.
뭐, 너무 목이 간지러운 것 같아.
아, 진짜 이제 잘 자른다, 맞지?
그러면 아니면 그냥 깔끔하게 잘라버리면 되는데 형을 그렇게 잡았기 때문에.
네. 그럼 그냥, 어,
음.
파, 파마하면 예쁠 것 같은데.
안 한대.
<laughs> 도현이가 안 한대.
내가 벌써 물어봤어.
도현 파마 안 할 거야, 도현아? 어, 알았어.
벌써 세네 번 물어봤어.
파마 안 할 거야. 친구들 파마 많이 하는데 파마 진짜 안 할 거야? 어, 알았어. 어. 개인 의사가 중요하니까 우리는. 안 자고 있었네, 도현이. 어, 어, 자나, 자나, 자나? <laughs> 머리 만지면 잠오지, 맞지, 도현아?
이모, 그러면 그 울프컷 하려면 파마를 같이 좀 해야 되는 거죠? 응.
그러니까 아까 그 머리는 울프 컷이 아니고, 어, 울프 같은 경우는 끝이 굉장히 얇아요.
아, 네. 아,
어, 그러면서 끝이 굉장히 얇아서 머리가 붕 뜨는 게 울프 컷이 말 그대로 울프. 어, 어.
아, 예.
근데 얘 머리는 머리 자체가 워낙 참머리라서
울프가 늑대가.
안 어울려요.
아니 안 어울리는 게 그 형이 나오기가 힘들어요. 응.
도현이가 두상이 이렇게 튀어나왔죠?
어서 오세요.
옆에가.
네.
아빠 닮아가지고
아, 옆에가 튀어나왔어.
음,
튀어나왔어.
아빠랑 똑같아.
아, 제가 그런데.
음? 이 정도 나와야죠. 이 정도 안 나오면 머리 너무 밋밋하지.
그래요? <laughs>
<laughs> 응. 아유, 귀여워라. 아유, 귀여워라.
아이고, 아이고, 안 자네, 안 자네, 안 자네, 안 자네. 자는 줄 알았다. 어릴 때 이렇게 자, 자가지고 계속 머리가 이렇게 갔다 해요. <laughs> 안 잤네.
괜찮아.
아, 자는 줄 알고. 바, 밤톨처럼 깎았다. 아이고, 손님 시원하십니까? <laughs> 아, 아, 예, 예.
아니, 제가 가려야 돼. 응. 조금 더 이거 쭉.
저는 오늘,
무릎을 세워가지고 잡아주세요. 안 내려, 안 내려가지는데.
아, 그렇,
안 내려가죠? 응.
음. 저는 오늘 머리 안 감아도 되겠다. <laughs> 오예, 오늘 머리 안 감아도 되겠다. 오예, 맞지? 오늘 그냥 목욕탕 가서 그냥 목욕만 하고 오자.
응.
어. 오예. 머리 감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이, 잘, 잘 있는다, 잘 있는다. 얘 살렸어? 아이고, 예쁘게 잘 찍, 잘 잘랐네. 밤토리 같지. 보자. 아이고, 잘했어요. <clears throat> 응? 응? 아이고, 잘 잘랐어요. 음. <laughs> 예쁘게 잘 자른 것 같아, 도현아? 어.